안녕하세요, 쌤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갔었던 전주의 게스트하우스에 다시 왔습니다. 이곳 게스트하우스가 너무 좋았는데 저번에 아쉽게도 파티를 못해가지고 오늘은 또 파티를 한다는 소리를 듣고 이렇게 빠르게 예약을 해서 열심히 달려서 이곳에 왔습니다. 이미 지난 영상에서 이 게스트하우스를 소개를 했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조금 쉬다가 이따가 여덟 시에 파티를 할 때 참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게스트하우스가 사 인실이 하루에 이만 오천 원 했다가 또 파티 추가 비용 해서 이만 삼천 원, 그래서 총 사만 팔천 원에 오늘 파티를 하면서 하룻밤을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수많은 게스트하우스들을 돌아다녔는데 게스트하우스마다 파티하는 분위기도 다 다르고 느낌도 너무 달라서 또 오늘은 어떨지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하는 것 같아요.
건배사는 이분이 할게요. 혼자 일어날게요.
아.
일단 잔 드시고 혼자 일어날게요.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세상 부담스러워.
이겨내야 돼요. 이겨내야 돼요. 이겨내야 돼요.
<laughs> 해봐야 돼요, 해봐.
이겨내. 이겨내야 돼요. 일어, 일단 일어나. 일단 일어나. 일단 일어나고 생각을 하시고 그, 아, 이분 유튜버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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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유명한 사람 아니고, 아니요. 유명한 사람 아니고, 그냥, 예.
네, 유튜버인데 네, 저도 두 번째 봤는데 어디까지 나오는지 좀 설명 좀.
저만 찍고 있으니까, 예, 불편해. 예. 그냥 저 얘기하는 것만, 예.
아니면 중간에 음식 정도 나오고 얼굴 밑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예. 예, 얼굴은 안 나오시니까, 목, 목소리만 나가니까, 예, 이해 좀 해주세요.
어, 그러니까 편하게 괜히 너무 형식적으로 하지 마시고 충분한 시간 드렸죠.
<laughs> 예.
이제 멘트. 뭐 따라하면 될까요, 멘트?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본인 반갑습니다 해주시면 저희가 안녕하세요 할까요?
네.
아, 안녕하세요 하세요. 뭐 제가 반갑습니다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잔 드시고.
아, 다들 오늘, 오늘 오셨어요, 오늘?
저희는 어제 왔어요.
어제도 전주 있었어요?
네.
와.
어제도 계약?
어제 그냥 호- 호텔에서 계속 쉬었고.
어제 호텔에 계셨어요?
네.
아, 부자시고.
음. <laughs> 좀 부유하게 여행을 하셨네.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송도 멀리서 오셨구나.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대구 쪽에 영천이라고.
알아요, 알아요, 대구.
아, 삼사관학교 있잖아요.
네. 오, 맞아요.
<laughs>
아, 제가 원래 포항에서 좀 오래 살았어가지고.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부산에서.
부산?
그러니까 얘는 다 해고요.
전혀 부산 사람 느낌이 안 나네.
찐은 찐으로 좋아하시는 분이 좋아하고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 사투리 써요.
사투리를 아, 안 써서 그런가? 아, 쓰네, <laughs> 쓰네. 사투리 쓰네.
찍는 거예요.
저요? 그냥 여, 여행이랑 게스트하우스 다니면서. 아, 안 유명해요. 이제 시작했어요, 저.
구독, 아니 구독하려고 하는데 이름 뭐예요?
제가 구독해드릴게요.
아, 구독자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 가면 하면서 구독자가 느는 거죠.
아, 저 쌤 형이라고 하면 되는데, 예.
쌤 형이요?
어떤 거요?
아, 예, 예, 예.
와, 팔백십팔.
아니요, 아니요. 저 팔백 명밖에 없어요. 예, 영업하러 다녀요. 구독자가 없어서. <laughs> 예.
아, 셀카구나. 본인 얼굴만 찍고 있네.
예, 불편해 하시는 분들 계실, 계실 수도 있어서.
유튜브 이름 뭐예요?
쌤 형. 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laughs>
아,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부터 할게요. 제가 제일 많은 거, 저 서른다섯 살이에요.
진짜요? 에?
네, 서른다섯 살.
그렇게 안 보이세요?
몇 살이세요?
저 스물한 살이에요.
몇 살이세요?
몇 살, 아, 몇 살 같으세요?
셋?
네 살.
네 살. 어, 어떻게 되세요? 아, 진짜? 아, 역시 내, 제가 제일 많을 줄 알았어. <laughs> 선생님이라니, 갑자기 나이 듣고 선생님이라뇨.
아, 선생님, 아니, 선생님. 습관, 습관.
아, 그, 그런 거죠?
아.
국내에서만 이렇게 여행하시면서 하는
해외도 가, 예, 국내에도 가고 해외도 가는데 돈이 없어서 못 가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부러워요, 진짜.
<laughs> 예? 뭐가 부러워요? 그냥 하는 거지. 아니야, 그냥 해요.
저 약간 꿈이 여행 유튜버였거든요.
아, 그냥 별거 없어요. 저 뭐, 뭐 없잖아요. <laughs> 그냥 찍는 거지.
근데
술게임 많이 아세요?
좀 약간 쑥스러워가지고 아직.
저도 쑥스러워요, 저도. 근데 그냥 찍다 보니까 하는 거지.
그러면 일 년, 일 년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저 일단 중간 정도는 술게임
그냥 원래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원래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냥 찍어보자 해가지고 찍어, 찍다 보니까 일 년이 되더라고.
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뭘 대단해.
스물네 살.
다 할 수 있어.
근데 유튜브 너무 어렵지 않아요?
어려워요. 그냥 기록용으로 하는 거죠.
근데 나중에 나이 먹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 전 그래서 좋아요. 뭔가 저의 이야기를 찍어놓으니까.
저 요리를 못해가지고.
맞아요. 그럼 편집도 직접 다 하고.
제가 요리만, 요리하면은 많이
네네. <laughs>
힘들다.
남겠죠.
진짜 힘들겠다.
사와서 별로 안 남아.
저 그냥 핸드폰으로.
근데 진짜 유튜브는 진짜 볼 때는 몇 분짜리밖에 안 되는 영상인데 그 안에 녹아드는 노력이 너무 커가지고.
저도 한 세 시간, 네 시간 찍거든요. 이렇게 가면.
근데 대천이란 이름이 더
그러면은 한 삼 일 걸려요, 편집하면. 삼, 사 일. 빠르게 하면 뭐 이틀이면 되는데 그 여러 번 봐야 되니까.
도령? 어, 맞아, 맞아, 맞아.
여행 다니면서 만난 사람이 있는데 그 오빠도 이런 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왜? 예, 예, 예.
와, 근데 진짜 편집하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편집이 오래 걸려요. 미쳐버려요.
근데 약간 그 편집하는 것도 약간 센스에서 비롯되는 거니까 자막 달고 이러는 거.
그쵸? 근데 성격인 것 같아요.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거, 하는 거고.
맞아야지. 근데 그것도 하는 것도.
선유도가 섬인데
저도 이거 하면서 혼자 여행을 다니기 시작을 해서 이거 안 했으면 혼자 여행 평생 못 다녔을 것 같아요.
군산 선유도도 유명해요.
이거 찍으면서 혼자 여행 다니니까 너무 재밌더라고.
아, 진짜 유명해요.
아, 근데 저 약간 유튜브 못하는 게 못하게 돼서 혼자 하는 걸 뭘 못해서 잘.
저도 그랬는데 아무렇지 않더라고. 처음에 엄청 부끄러웠는데 아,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
저 혼밥도 못하고 혼영도 못하고 진짜 혼자의 레벨에서 진짜 빵이라 가지고.
아니, 군산 선유도 가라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성장 과정이야. 혼자 못했던 걸 하니까 재밌더라고.
해변가에서
지금은 혼자 하는 게 재밌어. 친구랑 여행하는 것도 좋은데 혼자 하면 되게 여유롭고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재밌더라고.
구독.
빨리 구독 일 올라가죠.
아, 아니 나갈 때 하, 나갈 때 입구에서 한 명씩.
구독했어요.
<laughs> 아, 지금 해봤자.
어떤 거예요, 이름이?
쌤 형, 쌤 형.
쌤 형? 근데 구독자 애칭 없어요.
와, 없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이, 사람이 없는데.
핸드폰이 안 꺼져.
아, 근데 좀 많이 올리더라고. 제가 알림을 알림이 계속 와.
몇 살이에요?
저 서른다섯 살이에요.
어?
서른다섯.
진짜요?
네.
아,
네. 서른다섯.
근데 그렇게 안 보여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부모님을 잘 만나서.
유튜브 하기 전에 무슨 일 하세요?
저요? 저는 캄보디아에서 사업했어요. 아, 지금 공부해요. 공부, 공부하는데 이제 취미생활로 유튜브를 하는 거고.
얘랑 갈게. 잠시만요. 아, 시간 많이 남았어요. 많이 남았고 게임은 원래 아홉 시 정도 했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거의 끝 무렵이라 게임을 하긴 해요.
아, 아홉 시 사십 분이네.
근데 오늘 좀 다양하게 섞여 있어서 이십 대 초반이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지금 왕구 형님도 계시고 서른한 살도 계시고 뭐 섞여 있으니까 그래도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어린 사람들이 상품이 큽니다. 상품이 커요.
오.
박스 포장되어 있는 와인인데
오. 바로 바로 당근각.
갑자기 바로 당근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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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
티 안 되겠다.
다들 그럴 거잖아.
신서유기 게임 아시죠? 좀 옛날 거긴 한데 단체전은 이거밖에 없어.
어?
인물 퀴즈.
아!
삼 초 안에 대답을 하셔야 돼요.
아, 사진 딱 보여주고.
삼 초 안에 대답 안 하면 실패야. 바로 끝이야.
네.
여기 넘어. 하나, 둘, 셋.
한 번만.
삼, 이, 일. 뭐 하는 거야?
저, 저분
누군데?
권상우야, 권상우.
권상우를 모른다고? 너무 허무하게 처음이라 한 번만 더 기회 줘도 될까요?
아, 네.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삼, 이, 오케이.
아, 제니.
하나, 둘, 셋. 삼, 이.
송민호.
요즘 사람이네.
삼, 이, 일.
차승원.
어.
야, 나 이름 듣자마자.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자, 삼, 이, 일. 아.
아.
오케이. 일단 여기는 반 바퀴만 된 거야.
오케이.
한 바퀴가 아니야.
어떻게 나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자, 할게요. 자, 삼, 이, 오케이.
사장님. 오.
엄청 쉽다. 사진 작긴 한데. 자, 삼, 이.
이순재. 와.
삼, 이.
아이들 전소연?
오, 오, 오,
맞아? 맞아요?
자, 삼, 이, 일.
주세요.
오케이.
예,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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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이,
비티에스.
실패.
맞아요?
비티에스 걔 누구지?
맞아요, 비티에스?
아니야, 비티에스.
슈가, 슈가요.
슈가.
슈가야.
여기한테 와인 줄게요. 자, 여기한테 와인 줄게요.
아, 주지 마요.
쌤 형.
그, 개 한 마리 게임 아세요? 개 한 마리? 엄마 아빠도 할 수 있는 거야. 자, 인트로는 개 한 마리, 개 한 마리, 개 한 마리, 개 한 마리, 개 한 마리 하고 바로 시작하는 건데, 예를 들어 개 한 마리, 멍, 개 두 마리, 멍멍, 개 세 마리, 멍멍멍. 쉽지?
뭔데?
개 한 마리,
개 한 마리, 개 한 마리, 개 한 마리, 개 한 마리.
개, 아, 마,
리,
멍. 개.
두, 마,
리, 멍,
멍.
개,
세.
마.
리, 멍, 멍, 멍,
개.
네. 마.
리, 멍, 멍,
멍.
멍.
개,
네.
맞아. 자, 한 명 잡았고, 한 명 잡았고. 이렇게 다섯부터 갑시다. 이어서 한 명 잡았어요. 네.
다섯, 마, 리,
멍.
멍. 멍.
멍, 멍, 개, 여섯.
어.
와.
자기야. 자기야.
고마워.
오야.
오.
와.
벌주 벌주. 벌주.
아, 나 못 먹어.
벌주 벌주.
구독, 좋아요.
여기 안에 있는 것 중에, 여기 실내 안에 있는 것 중에 두 글자 해당되는 물건 같은 거를 순서대로 쭉 갈 거야. 이분이 방향 정하시고. 이거 너무 쉽지? 중복한 병신샷이야. 자, 삼, 이, 오케이.
소주. 냄비.
액자. 달력.
휴지.
사람. 짱구.
물컵.
드론.
벽돌.
시장.
소주.
어?
소주 했는데? 소주 여기 걸렸어?
아, 그래요?
여기 걸렸어?
어.
어, 마셔. 마셔.
혼자 다?
근데 이거 미리 제한 어떻게 불쌍한 거야?
유튜버 물론 원샷이겠죠?
겠죠?
아, 나 이거 먹으면 죽는데?
해놔줘,
아, 저 원샷.
너무 옛날 거 아니야?
몰랐어. 이거 뭐 하나 했네.
옛날.
아, 근데 제가 원샷은 못해요. 먹을게요, 나와서. 저 술을 못 먹어요.
아, 술을 못 먹어?
네.
막내가.
어, 그럼 옆에.
얘 먹으면 안 되는데.
내, 내가 먹으면 큰일이 날 건데.
그만 먹고 여기 반절씩만 좀 먹어줘.
양쪽에서.
아, 제가 천천히 먹을게요. 제가 천천히 먹을게요.
깠으니까.
아, 저는 소주를 아예 못 먹어요. 맥주밖에 못 먹어요.
이거 원샷.
아, 그럼 이거 먹을게요.
이거 원샷.
자, 이거 먹을게요.
어, 어. 이건 다음 사람 다음 사람 벌주.
저건 전설 속에.
너무 싫어.
짠다.
형님.
아니, 다 먹어도 돼. 됐어요. 어.
야.
스게임인데 재밌는 게임이야. 동시에 가위바위보를 할 건데 한 손만 뻗을 거고 묵찌빠 중에 가장 적게 나온 팀들이 있을 거 아니야. 몇 명이 걔네가 먹는 거야. 세 명 나오든 한 명 나오든 이 벌주를 알아서 적게 나온 팀.
적게 나온 팀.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쇼, 쇼, 쇼. 나, 나만 냈어.
쟤는 혼자 냈다고?
어.
찌하자고 해서 끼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이번에 먹을게요. 이번에 먹을게요.
형님 빨리 녹화해요.
아, 이번에 먹을게요.
누가 마신다. 유튜버가 마신다. 유.
원샷! 쌤형이라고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
아,
일로
본인이 먹는 거 찍었어요? 아유, 표정이 안 좋게 찍었.
여기 게스트하우스 안 좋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놀아 놀아 놀아.
오케이.